야, 안녕하세요. 요꽃이 송엽국입니다. 이게 잎사귀가 소나무 끝이 생겼습니다. 이렇게. 이거 다육입니다. 여기는 진짜 많이 피었습니다. 이거는 문주란 같은데, 이거 꽃말이 나태 태만입니다. 이거 추부면 싹 꼬물어들어요. 이거 햇빛 좀 따뜻할 때 이거 많이 나는 겁니다. 이거 꽃이 싹 활짝 피다가 제때 되면 또 싹 꼬물어들고 햇빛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. 이거는. 또 우산 속에 이거 딱 도안 같아요. 우산 살같이 보이잖아요. 송엽국. 감사합니다. 야, 여기도 많이 폈네요. 여기 색깔이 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, 요즘은.